안녕하십니까, 레지스탕스 정광용입니다. 속보 전합니다. 여러분, 이거 빨리 좀 알려주십시오. 군 지원부대가 공수처와 대치하고 있다라는 사실은 사실이 아니라고 지금 현재 경호처에서 알려왔습니다. 경호처에서 공수처와 군 대치는 사실이 아니다. 전부 다 경호처 직원들이고 군부대가 동원됐다는 것은 사실이 아니다. 수방사가 동원되었다라는 이야기가 아침부터 온 뉴스를 점거하고 있었는데 사실이 그게 아니다. 경호처 관계자는 뉴스원이라는 곳에 군은 대치 상황에 투입되지 않았다면서 대치에 군은 없었으며 전부 다 경호처 직원들이라고 해명했다고 합니다. 대통령실에서 군을 동원했다 하는 이야기는 또 다른 거센 논란을 야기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부분부터 빨리 바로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경호처 직원은 일단은 대통령을 사수하겠다는 입장을 드러내고 있기 때문에 쓸데없이 군까지 끌어들여 가지고 우리 쪽에 불리한 여론을 만들어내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합동참모본부는 오늘 삼 일입니다. 오전에 언론 공지를 통해서 현재 대통령 관저에서 공수처와 대치하고 있는 부대는 대통령 경호처가 통제하는 경호부대라고 하면서 일단 합동참모본부는 군이죠. 군에서는 일단 군이 동원된 것은 아니다라는 뉘앙스를 풍겼고, 현재 대통령 관저에서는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을 집행하기 위해서 공수처 삼십여 명과 경찰청 국가수사본부 비상계엄 특별수사단 백이십 명 등 총 백오십 명이 투입돼 관저 진입을 시도 중인 상황인데, 여기서 오전 여덟 시 사 분 정도께 관저 바리케이트를 넘어서 통과한 공수처 수사관들은 관저 경비를 수행 중인 육군 수방사 수도경비사령부 오십오 경비단과 대치했다고 전해지고 있었고, 관저 내에서 외곽 경호 임무를 맡고 있는 오십오 경비단은 대통령 경호법 등에 따라서 경호처, 경호처에 배속돼가지고 배속돼가 복무하면서 지휘 통제 권한도 군이 아닌 경호처에 있는데, 하지만 경호처는 곧바로 군 지원부대가 공수처와 대치하고 있다는 합참 알림은 사실이 아니다. 합참의 보도를 부인하면서 경호처 관계자는 뉴스원에 군은 대치 상황에 투입되지 않았다면서 대치에 군은 없었으며 전부 다 경호처 직원들 뿐이었다. 자, 지금 현재 이것부터 빨리 바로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군은 동원되지 않았습니다. 일단 군이 동원되지 않았다는 점을 좀 알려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진짜 긴박한 상황입니다. 군이 동원됐다는 것은 우리한테 결코 유리할 수 없는 언론 플레이나 마찬가지인데, 여기서 뭐 군의 저기 아까 수방사 이 차 저지선이 뚫렸다 막혔다 이것조차도 전부 다 그렇게 되면 다 오보가 됩니다. 자, 지금 오보가 천지 뭐 난리 빽깔인데 일단 군은 투입되지 않았습니다. 이런 전제하에서 이 뉴스를 진행하겠습니다. 경호처는 일단 관저를 사수하겠다는 의지를 분명하게 드러내고 있기 때문에 석동현 대통령 측 변호인이 오늘, 오늘의 체포영장 집행은 불발될 것임을 확신한다, 집행되지 않을 것임을 확신한다고 전해왔습니다. 그리고 공수처나 경찰이 영장을 집행하게 되면은 불법 체포죄에 해당되고 이것은 공수처나 경찰이 저지르는 범죄 행위에 해당된다는 그런 해석, 법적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어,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한 사항인데, 오늘 공수처 검사와 수사관들 오전 여섯 시 십사 분께 차량 다섯 대 나눠 타고 과천정부청사를 출발해서 오전 일곱 시 이십 분께 한남동 관저에 도착해가지고 지금 경호처와 대치 중인데, 오늘 공수처 등에 따르면은 일곱 시 이십 분께 한남동 관저에 도착해가지고 여덟 시 이 분께 한남동 대통령 관저를 진입했다고 공수처 검사와 수사관들은 어, 언론 플레이를 했는데, 거기에서 공수처 검사와 수사관들은 박종훈 경호처장한테 체포영장을 제시했지만 경호처 측은 경호구역이기 때문에 수색을 불허하겠다, 허가하지 않겠다라는 입장을 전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박종훈 경호처장, 박종훈 경호처장 우리가 이름 한번은 외워줍시다. 박종훈 경호처장. 자, 이어서 관저의 철문과 경호처에서 설치한 버스 차벽을 통과한 공수처가 관저 경비를 맡고 있는 육군 수방사 오십오 경비단과 잠시 대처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 이것은 육군 수방사는 저 군은 동원되지 않았다는 어, 경호처의 해명을 우리는 집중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공수처가 관저 내 경무, 건물 진입이 막히면서 관저 진입 후 지금 현재 여덟 시 이 분이니까 어, 열한 시 삼십육 분 약 세 시간 삼십 분 동안 집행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약 세 시간 삼십 분째 대치 중이고 영장 집행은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상태입니다. 경찰은 총 백오십 명, 그리고 이 공수처 경찰은 백오십 명 정도가 투입되어 있는데 추가로 몇십 명 더 투입된 것 같기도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체포영장은 불법이라면서 반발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법률 대리인단은 내란죄에 대한 수사 권한이 없는 공수처의 영장 청구 자체가 위법이고 영장 발부 역시 위헌, 위법적 행위로 원천무효에 해당되기 때문에, 원천무효이기 때문에 이를 집행하는 것은 위법 행위다.
하면서 대리인단은 위헌 위법적 영장을 공수처가 집행하고 경찰이 협조한다면 공수처와 경찰은 형법 제백이십사 조에 명시된 형법 제백이십사 조에 명시된 불법 체포죄의 범죄 행위를 저지르는 것이다 하면서 집행 과정에서 물리적인 충돌이 발생할 경우 공수처와 경찰은 독직 폭행 및 공무집행 방해죄를 자행한, 자행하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또 형사소송법 제백십 조와 백십일 조가 적용되지 않는다는 체포영장 내용에 대해서도 법률의 효력을 정지하는 판단은, 판단과 결정은 오직 헌법재판소만이 할 수 있으며 그 이외에는 입법의 영역이고 국회에서 제정, 법을 제정해야 되는 건데 판사가 법 제정도 지 맘대로 하고 법 집행도 지 맘대로 하고 법 해석도 지 맘대로 하고 법 해석은 헌법재판소에서 해야 되고 법 입법은 법을 만드는 것은 국회에서 해야 되는데 판사 혼자서 지, 지 맘대로 지 맘대로 다 해버리는 그런 막 엉망진창인 상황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변호인단 구성에 관여한 석동현 변호사도 지금 이 시각 공수처 직원들이 대통령 관저 정문 안으로는 들어갔긴 했지만 오늘 체포영장 집행은 이루어지지 못할 것으로 확신한다 라고 밝혔습니다. 오늘 체포영장 집행은 집행되지 못할 것을 확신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지금 현재 기본적으로 영장을 집행하는 주체는 공수처인데 집행하는 주체부터가 법적으로 잘못된 기관이 집행하고 있고 공수처와 공조수사본부를 꾸려서 비상계엄 사태를 수사 중인 경찰도 형사들을 보내서 집행을 지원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경찰계통에서 경찰 지휘관 또는 거기서 청구한 영장이 아니기 때문에 이 역시 불법입니다. 어쨌든 박종훈 경호처장, 박종훈 경호처장은 경호법과 경호구역, 경호구역의 설정은 누가 하느냐 하면 박종훈 경호처장만이 할 수 있습니다. 박종훈 경호처장이 윤석열 대통령이 머무는 곳을 경호구역으로 설정했다 하면은 그대로 그게 경호구역이 됩니다. 거기는 경호처가 접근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하고 있는 모든 행위는 불법이고 위법입니다. 지금 바깥에서는 어 지금 애국 시민들이 전부 모여가지고 농성을 하고 있는데 애국 시민들이 지금 속속 숫자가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라고 지금 알고 있, 그 언론을 통해서 보도도 나오고 있습니다. 석동현 변호사는 에스엔에스를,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이같이 밝히고, 즉 공수처 직원들이 대통령 관저 정문으로는 들어갔지만 오늘 중으로 체포영장 집행은 이루어지지 못할 것으로 확신한다고 밝히면서 다만 눈앞의 상황을 보면서 공수처가 정말 미친 듯이 상상을 초월할 정도의 아나무인, 아나무법, 안, 눈 안자, 아래 하자, 눈앞에 비는 게 없는 그런 상황으로 설친다는 생각이라고 비난했습니다.
또 석동현 변호사는 아직 현 시국 상황에 대해서 아무런 사법적 평가가 내려지지 않은 상황에서 공수처가 일개 판사의 근시안적 판단에 불과한 체포영장으로 현직 대통령을 체포 구속할 경우 그 자체로 발생하는 부정적 파장 등을 생각한다면 공수처장부터가 수사 경험이 극히 빈약하고 수사 인력이 몇 명 되지도 않는 공수처가 이렇게 경박하고 무도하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라고 해석을 붙였습니다. 지금 현재 어쨌든 어 안에서 일종의 뭐 약간의 대치 상황, 잠시 그 대치 상황이 있다가 관저 건물 앞에 있는 경호처와 대치 중인 공수처. 오늘 윤석열 대통령 체포영장 집행을 위해서 공수처 직원 삼십여 명이 동원돼 가지고 경찰 백이십 명과 함께 투입돼 가지고 이 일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지금 공수처에서는 공수처대로 체포영장 집행을 방해하면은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 특수공무집행 방해죄로 의율할 수 있다고 대통령실 등에 경고를 했는데, 반면에 윤석열 대통령 측에서는 그런 엉터리 같은 영장 집행은 불법 체포죄에 해당되고 바로 그것이 범죄 행위가 된다고 지금 맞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거기다가 지금 이 영장을 발부한 판사, 이 판사에 대해서는 우리가 제가 여러 번 여러분께 말씀드렸지만은 이 판사는 있을 수 없는 판결을 한 사람입니다. 즉 이순형 영장 전담부장 판사, 전북 무주 출신이고 우리법 연구회 출신이 이런 무도한, 그야말로 무도한 영장을 발행했는데, 이것은 그대로 형사소송법 제백십 조 백십일 조, 즉 소정의 군사상 비밀, 공무상 비밀과 관련한 영장 집행 제한 사유의 적용 예외를 추가한 것은 아무런 권한 없이 영장으로 또 다른 법을 만드는, 영장 가지고 법을 입법한, 만들어낸 판사 입법과 영장 입법으로 심각한 위헌이고 위법 행위다 라고 밝히고 있기 때문에 어느 쪽의 법 해석이 맞는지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이거는 판사가 지 맘대로 법을 만들어 버리는 겁니다. 판사는 법을 만들 권한 없습니다. 있는 법을 집행하는 게 판사지 그 법을 만들어 가지고 지가 집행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나가서는 안 되는 거죠. 판사가 지금 완전 불법을 저지르고 있는 상황에서 현재 지금 관저에서는 관저 안이든 관저 밖이든 난리가 나 있는 상태입니다. 거기다가 윤성, 아, 윤상현 의원이 지금 어, 관저 안으로 들어가 있는데 아직 나오지는 않은 상태인데, 윤상현 의원이 주장하는 것은 이겁니다. 지금 이제 어, 판사 이 사람, 잠깐만요. 이순형 판사를 탄핵해야 된다. 비록 의석수에 있어서 탄핵이 가능할지 불가능할지는 그거는 불가능하다고 봐야 되겠지만은 의석수가 너무 딸리기 때문에, 그러나 이런 사람을 바로 탄핵해야 되는 것이 멀쩡한 검사와 멀쩡한 사람들을 탄핵해야 되는 민주당한테 경종을 울리고 있습니다.
윤상현 의원은 페이스북을 통해서 공수처는 판사 쇼핑이라는 기상천외하고 비정상적인 절차를 통해서 직권남용을 근거로 내란 혐의에 관한 관할권을 주장했다면서 사법부의 일원인 판사가 마치 입법권이라도 가진, 가진 것처럼 형사소송법 백십 조, 백십일 조까지 예외로 하는 불법 무효 영장을 발부했다면서 현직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 집행은 헌법과 법치주의를 심각하게 훼손하는 일이라면서 권한이 일시정지됐다고 해서 그 지위와 신분이 상실된 것도 아니다 하면서 내란죄는 애초부터 공수처의 수사 대상이 아니다. 직권남용을 근거로 한 무리한 수사에 공수처장과 현직 대통령을 체포하라는 영장을 발부한 영장 전담 부장판사의 행위는 위법적이고 초법적인 정치 행위다라고 하면서 헌법과 법률에 위배한 탄핵 사유에 해당한다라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윤상현 대통령이 지금 어, 관저 안으로 들어가 있는데 아직 나오지는 않았습니다만은 나오는 대로 또 다른 속보가 나오겠죠. 자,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즉 지금 만약에 윤석열 대통령을 체포 집행한다면 그것이 바로 불법 체포죄에 해당되고 그것은 곧바로 범죄 행위랑 연결됩니다. 지금 경호처는 관저를 사수할 것을 다짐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경호처가 저렇게 뭐 사수하겠다 이런 식으로 나왔으면은 쟤들이 영장을 집행할 수 있겠습니까? 아마 불가능할 겁니다. 오늘 중으로 특히 오늘이 지나고 내일 모레 걸피 그 걸피가 되더라도 영장 집행은 불가능할 겁니다. 지금 여기까지 일단 전하고 또 다른 속보가 들어오는 대로 여러분께 전달하게 되겠습니다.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